이번에 DV World Seoul이 대박이 났습니다. 이틀 동안 이천육백 명 이상의 치과의사 선생님들께서 오셨는데요. 작년에 비해서도 훨씬 많아졌죠? 훨씬, 네.
네, 네. 참석 인원도 그렇고 참여 업체들도 훨씬 늘었고요.
음, 굉장히 좀 내실이 깊었던 행사가 아닌가 싶어서 저희가, 음.
이제는 치과계의 하나의 좀 축제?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 그리고 치과 하면 생각나는 전시회 의 하나로 완전 자리매김을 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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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 회 때는 차가 두 대가 걸려 있었죠. 이 회 때는 어트라마이어 포셉, 삼 회 때는 그게 합쳐져 버려가지고.
<laughs> 아, 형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은 꼭 경품 때문에 그 치과 의사 선생님들이 오신 것처럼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어? 어, 아, 근데,
저희가 정말 좋은 강의들을 준비했고요. 그 강의에 목마르신 선생님들 많이 와서 진짜 열정적으로 강의 들으시고, 저희가 이번에 hands-on에 신경을 많이 썼는데 후기들을 읽어보면 hands-on 자리를 좀 더 많이 만들어 달라, hands-on을 이렇게 많이 원하시는지는 이번에 처음 알아서 내년에는 조금 더 자리를 널-, 늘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결국에는 다른 전시회를 가면 강의실은 많이 붐비는데 막상 살 게 없잖아요.
맞습니다.
네, 신흥에서 이런 전시회를 하는 데만 이렇게 쿠폰북 들고 뭘 사러 다니는 재미가 있단 말이죠.
음,
이거는 신흥만의 고유의 뭔가 문화를 만드신 거고, 이거 외에 다른 데 쿠폰북 흉내를 내도 그거 들고 다녀도 살 게 전혀 없- 없어서 전시회가 재미가 없습니다.
음.
네.
훨씬 참 예년에 비해서 많은 선생님들이 좋아해 주시고 내실 있는 강연과 정말로 이제 수준 높은 선생님들의 훌륭한 강연을 들으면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까 쿠폰북 말씀을 하셔서 그런데 저희가 이제 내부 자료를 좀 볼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습니까? <laughs> 신흥에? 신흥의 그 쿠폰북 전체 다 받았을 때 그 금액이 엄청난 금액이더라고요. 회사에서도 정말 총력을 다 투자해서 준비한 전시회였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어, 음, 음,
쿠폰 얘기가 나와서 얘기하는데, 일단 신흥에서 물론 그게 매입가는 아니지만 판매 가격으로 쿠폰을 했으면 지금 신흥은 엄청난 손해를 본 겁니다.
음.
매출 대비. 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번에 <laughs> 네.
이렇게 한번 행사를 하고 치과 의사 선생님들에게 쿠폰 같은 거 행사로 드리면서 또 이제 신흥에 대해서 제품을 알리고 또 신흥 브랜드도 홍보하고, 이게 무형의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그 댓글이 대접을 받는 기분이었다.
아, 음,
이, 이 댓글이 제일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다른 전시회를 폄하하는 거는 아니지만 장사하는 대상으로 치과 의사들이 여겨지는 그런 느낌을 받는 전시회들도 있는데, 이번 DV World는 최대한 치과 의사 선생님들을 대우하고 존중하는 느낌을 드리기 위해서 회사도 저희도 많이 준비를 했었습니다.
음.
그 중에서 뭐 특히나 인기가 있었던 제품들이 있었다고 하죠.
저희가 또 이 신흥의 이거, 이거 매출 자료인데요. <laughs> 네, 이거 대외비인데 저희가 요것도 입수하지 않았습니까? 작년에 비해서 매출도 많이 신장이 되었고, 휴프리디의 forcep이나 아니면 발치 기구들, 이런 기구들 판매가 엄청났었네요.
음, 음, 음. 우리 쇼 레진에 힘을 좀 많이 주는 편인데 그것도 음.
저희가 계속 밀고 있죠. 뷰티필 레진으로 천하 통일할 때까지 한번 밀어볼 건데 이번에 엄청 많이 팔렸네요.
네, 그것도
이미 그쪽은 정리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네, 네.
근데 큐라레이도 많이 팔렸네요. 음.
그건 원래 이제 에스이본드가 전통적으로 많이들 팔리고 있고, 이제 본딩제로는 요새 이제 저희가 소개했던 커의 옵티본드가 이제 많이들 알아주시는 것 같고, 원 플러스 원으로 사면 가격이 오만 원도 안 하는 거니까.
음. 네, 옵티본드.
네.
근데 확실히 옵티본드 써보니까 필름 두께가 얇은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인레이 할 때 광중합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죠.
와이디엠도 어마어마하게 매출 성장이 됐네요.
와이디엠은 일본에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모든 게 약간 아시안 스펙에 맞게 어, 아시안 사람들이 이제 잡았을 때 딱 맞는 그런 규격으로 만들어져서 기구 사용하기에 참 좋더라고요.
대표적인 게 또 오토매틱 리무버잖아요.
네.
얘는 요새 제가 뭐 크라운은 제거할 일이 별로 없긴 한데 제일 많이 쓰는 게 inlay를 제거할 때 많이 씁니다.
아.
어,
Inlay가 carios가 있는 거는 proximal에 걸어가지고 톡톡 치면 빠집니다. 오늘도 하나 빼고 왔거든요.
어, 어, 어.
그러면은 너무 진짜 치아에 손상 없이 뺄 수 있는 굉장히 어, 유용한 도구니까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번에는 지난번에 뭔가 이렇게 행사를 보면은 이제 증정품으로 두 번 오시면은 어트라마이어 forcep을 주셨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교통비도 지원하시고, 네, 네, 키즈존도 네, 뭔가 되게 계속 진화하는 느낌이 나서 내년엔 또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또 준비하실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아, 이번에 또 키즈존이 특히나 많이 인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신흥 전시회는 항상 가장 이제 저희가 편하게 물건들을 살 수 있는 이유가 배송을 시켜주잖아요.
아, 그치.
네, 택배 서비스가 된다는 건데 저희가 뭘 사다 보면은 나중에는 손이 무겁고 땀나고 그래서 이제 사다가 흥미가 확 죽고 하는데 이거는 사다가 두 손 가득하고 그 다음에 바로 택배 붙이고 그러면 손이 비니까 또 사고 싶고 <laughs> 그래서 택배 쿠폰을 두 장을 주셨더라고요.
응, 응. 음. 음. <laughs> 아,
네, 그래서 두 번 보낼 수 있고.
회사에서 너무 좋아하시겠다. <laughs>
<laughs>
내년에는 이 주 땡겨가지고, 네, 놓치지 말고 꼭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월 십사일, 십오일 아마 오셨던 분들이 안 오기는 힘드실 것 같고 더, 어, <laughs> 더 많으신 분들이 오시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아, 이거는 안 오면은 자기 손해예요. <laughs>
저희도 열심히 준비해서 내년 전시회 및 학술대회 훨씬 더 내실차게 어, 미리미리 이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내년에도 준비하는 건 맞나요?
어, 맞, 맞습니다.
<laughs> 어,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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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인가요?
누가, 누가 하겠습니까?
형, 저, 저 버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우리밖에 없어요.
네.
할 사람들이.
아, 네, 네.
그러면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laughs> 다음에
<laughs> 서로가 마음이 급하네요.
네, 네.
<laughs>
다음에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치선기 가장 좋아하는 재료를 응모해서 당첨된 우영훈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작년에 치선기에 등록했다가 얼떨결에 당첨돼서 이 자리에 있게 된 박아름입니다.
저는 여기 DV World를 딱 오면 그 맨 처음에 빨간 가방을 주잖아요. 그 가- 가방이 되게 커 보이는데 한 바퀴 돌고 나면 쿠폰북을 하고 나면 거기 가득 차 있는 걸 봅니다.
네. 음.
이 모든 것이 무료, 거의 무료로 제공된다는 거.
네.
플러스 가성비 좋은 많은 재료들을 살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좋더라고요.
네. 네, 다양한 이런 재료들 소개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는 앞으로 치선기를 통해서 또 여러분을 뵐 것 같습니다.
가성비와 그리고 저는 연차가 높으니까 이제 또 그 세금 지출 처리.
네. 네.
또 선생님은
다양한, 어, 다양한 제품들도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의 고충들도 조금 소개해드릴 거예요. 여자분들 손도 작으시고 힘도 약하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의 고충들도 한번, 어, 다뤄보고 싶습니다.
네, 치선기 화이팅 하고요.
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